안녕하세요. 따뜻한 가정 온정 시간이에요. 오늘은 가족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운동생활에 관련해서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우리 가족은 자전거를 타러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운동이 얼마나 재미있고 즐거운지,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운동을 통해서 서로 우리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시간 갖도록 해볼 거예요. 하율아,
엄지 새끼?
사진 아닌데?
아, 그래?
<laughs> 가족들과 함께 나오니까 어때요?
힘들어요.
기분이 좋아요.
와,
하민이네.
어, 재밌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민아, 가족들이 이렇게 산책 나오니까 어때?
아, 기분 좋고요. 자전거 탈 때 좀 힘들어도 쌩쌩 나가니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참 최고의 다시.
팔아 다시 해줘.
최고의 감사.
최고예요.
우리 모두 가족과 함께 즐겁게 운동해요. 안녕.